이처럼 국제정세가 여전히 혼란스러운 가운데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수출은 꾸준히 성장하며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양산형 기체로 완성된 KF-21 보라매와 FA-50에 관심을 보이는 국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자주 국방을 위한 노력은 이제 가시적인 성과로 나타나며 방산 수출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한국산 방산 무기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이 연이어 전해지며 국제적 위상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와 필리핀은 이미 FA-50 경전투기를 도입하며 한국 무기의 신뢰성을 입증받았습니다. 작년 방산전시회에서 KF-21의 스텔스 능력과 미사일 탑재 시스템을 면밀히 관찰하며 강한 흥미를 드러냈습니다. KF-21은 다양한 무장 운용을 중심으로 개발된 기체로 초기에는 미국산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단거리 사이드와인더 미사일 통합이 계획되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2030년까지 천룡 미사일과 한국형 공대공 유도탄을 포함한 무장을 완전히 국산화할 목표를 세웠습니다. 최근 한국산 천룡 미사일이 비공개 시험 비행을 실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KF-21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졌습니다. KF-21은 단계적 기술 업그레이드를 통해 5세대 스텔스기를 넘어 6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작년 초 KF-21 시제기들이 복합 현대 비행에 성공하며 보라매의 확장 가능성이 입증되었습니다. 최근 공대공 미사일 실사 영상과 공대지 유도탄 시험까지 이루어지며 다목적 전투기로서의 역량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내부 무장창 탑재와 매립형 무장 시스템 개발을 통해 스텔스 전투무장 구성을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KF-21은 국내 기술로 제작된 A4 레이더와 항공 전자장비를 탑재하며 독자적인 기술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5세대 이상 전투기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지자 유럽 국가들의 반응도 눈에 띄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전투기 신뢰성의 핵심 요소인 가동률에서 국산 장비 비중이 높아질수록 유지보수가 용이해지는 장점이 부각됩니다. 동유럽의 불안정한 외교 상황으로 폴란드와 슬로바키아 등 여러 국가의 국방 예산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구소련제 미그-29 전투기를 우크라이나에 제공했으나 전쟁이 길어지며 무기 비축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각국은 방위력 강화를 위해 무기 재고를 신속히 보완할 필요가 있으며 빠른 납품이 가능한 전투기를 찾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이미 FA-50을 포함한 한국 무기 체계를 도입하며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국제사회는 한국산 무기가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보다 빠르게 공급된다는 점에 주목하며 높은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동유럽뿐 아니라 아시아, 중동, 남미, 심지어 미 공군까지 한국산 무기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차 분야에서 세계적 위상을 가진 독일조차도 KF-21 도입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독일은 현재 프랑스와 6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 FCAS를 공동 추진 중이지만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FCAS는 프랑스와 독일이 중심이 되어 시작되었고 이후 스페인이 참여하며 다국적 협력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나 항공기 개발 노하우가 풍부한 프랑스가 주도권을 쥐며 독일을 배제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라팔 전투기의 해외 수주가 급증하며 새 전투기 개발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협상 과정에서 플랜 B를 언급하며 독자 노선을 추진할 여지를 남기고 독일의 주도권을 인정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독일이 차세대 전투기를 독립적으로 설계할 여력이 부족하다고 보며 프랑스에 종속될 가능성을 우려합니다. 독일 정부는 프랑스가 에어버스를 대등한 협력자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반발하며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독일 내부에서는 FCAS에 대한 불신이 확산되며 미국산 F-35 도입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F-35 추락 사고로 결함 문제가 논란이 되며 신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독일은 전투기 도입 계획을 재검토하게 되었고 KF-21이 유력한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F-35의 인도 시기가 2030년 이후로 예상되는 반면 KF-21은 2026년까지 1차 물량 생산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독일 입장에서는 KF-21이 현실적인 선택으로 평가되며 세계 여러 나라가 노후 전투기 교체를 검토 중입니다. F-35의 신뢰성 문제가 제기되며 도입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한국이 인도네시아와의 관계를 견제하기 위해 독일, 폴란드, 호주에 KF-21을 수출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호주와 인도네시아는 100년 가까이 외교적 긴장을 이어온 국가로 KF-21 수출이 지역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KF-21 공동 개발국 위치를 점점 잃고 있으며 호주로의 수출은 공군력 격차를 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양한 국가가 KF-21 도입을 긍정적으로 검토하며 한국은 수출을 적극 추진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전투기의 지속적인 성능 향상을 위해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는 것이 중요하며 KF-21 블록 1은 4.5세대 세미 스텔스 모델입니다. 2026년부터 2028년까지 블록 2 양산이 예정되며 완전한 5세대 스텔스 기능을 갖출 전망입니다. 최종 단계인 KF-21 블록 3는 5.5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가능성이 높으며 대한민국은 기술력을 빠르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원래 계획보다 진보된 기술이 적용되며 10년 내 6세대 수준에 도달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5세대 이상 기체로 발전하려면 핵심 구성품의 국산화 비율을 높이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한국은 그동안 미국 전투기 기술과 부품에 의존하며 자체 개량이 어려운 상황을 겪었습니다. 이제 KF-21 외 부품을 완전히 자국 기술로 전환하는 것이 목표이며 A4 레이더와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 등이 국내 기술로 개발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세계 각국이 KF-21 사업에 회의적이었으나 한국은 불가능을 하나씩 구현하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KF-21은 최종 성능 점검 단계에 진입했고 기체 조립 공정도 마무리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유례없는 기술 개발 속도와 영향력으로 독자적인 무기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KF-21의 전체 성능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5세대 수준을 넘어서는 요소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시험 비행이 문제없이 진행되고 안정성 검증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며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변국 분쟁이 지속되며 동유럽, 중동, 동남아 국가들이 차세대 전투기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최근 F-35 사고는 엔진 문제로 발생했으며 조종사는 중상을 입고 기체는 폐기되었습니다. 한국의 항공 엔진 분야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주도하며 세계적으로 높은 기술 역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제너럴 일렉트릭과의 협업 제안 사례도 있으며 엔진 국산화 비율은 72%에 이릅니다. 일부는 한국이 단독으로 엔진 개발에 성공하기 어렵다고 보지만 미국과의 기술 격차는 약 50년으로 분석됩니다. 미국이 항상 안정적으로 엔진을 공급할 보장은 없으며 자체 개발이 자주 국방의 핵심입니다. 최근 엔진 개발에서 구체적인 성과가 나타나며 놀라운 소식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KF-21의 고기동 능력과 정교한 비행 성능은 해외 언론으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민첩한 기동성은 F-22 랩터를 연상케 하며 한국 공군의 전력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중국은 KF-21의 급속한 발전에 충격을 받은 분위기이며 관영 매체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KF-21 본격 생산이 가시권에 들어서며 중국 입장에서도 한국 공군을 가볍게 볼 수 없는 존재로 인식됩니다. 야간 작전 능력까지 완비되면 작전 능력이 크게 도약할 전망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4,731억 원 규모의 KF-21 초기 양산 부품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2028년까지 핵심 부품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엔진은 현재 F414를 라이선스 생산 중이나 국산 엔진 공급 의지를 밝혔습니다. 외신은 한화가 정부와 협력해 엔진 개발에 뛰어든 것이 한국 방위산업의 가치를 높이는 전략이라고 분석했습니다. KF-21은 글로벌 방산 무대에서 강한 존재감을 보이며 기술 개발 속도가 놀랍습니다. 과거 한국은 전투기 개발과 엔진 기술에서 미국에 의존했으나 T-50, FA-50, KF-21을 거치며 국산화 비율을 40% 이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초내열 합금 인코넬 718 연구와 시험 인프라 구축에 큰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미국은 설계도면 일부만 제공하거나 시험 시간을 제한하며 협력 범위를 좁혔습니다. 그러나 방산 수출 확대와 KF-21 성공으로 한국은 협상력을 갖추고 설계 정보를 추가 확보했습니다. 엔진은 전투기의 심장으로 최고 수준의 과학기술이 총동원되는 분야입니다. 4세대 이상 전투기용 터보팬 엔진 개발에는 10년 이상과 수십조 원의 투자가 필요합니다. 1970에서 80년대 한국은 군용기 대량 생산을 시작했지만 엔진은 해외에 의존했습니다. 당시 자체 전투기 설계와 양산은 불가능에 가까운 목표로 여겨졌습니다. F4, F5 등은 미국에서 직수입하거나 조립 수준에 머물렀고 엔진 제작 기회는 제한적이었습니다. 전쟁 직후 산업 기반을 마련하며 항공 엔진 기술 확보는 벅찬 과제였습니다. 1990년대 초 차세대 항공기 개발이 추진되며 T-50 훈련기가 탄생했고 기술력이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엔진 분야는 여전히 난제로 남아 미국과의 협력에 의존했습니다. 미국은 엔진 기술을 전략 자산으로 간주하며 완전한 기술 이전을 거부해왔습니다. 한국은 의존에서 벗어나 자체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T-50, FA-50, KF-21 개발을 통해 항공기 제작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하며 엔진 부품 국산화율이 40%에 도달했습니다. 한화는 45년 넘게 군용 엔진을 생산하며 인코넬 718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인코넬 718은 니켈 기반 합금으로 고온에서도 강도를 유지하며 내식성이 뛰어납니다. 700도 이상 환경에서도 안정적이며 엔진과 가스터빈의 필수적인 소재로 사용됩니다. 미국, 일본, 독일에 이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스터빈 개발에 성공하며 국내 기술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항공용과 발전용 가스터빈은 고온 소재 개발이 핵심이며 한국은 이를 확보했습니다. 두산은 1500도 수준의 터빈 입구 온도를 견디는 기술을 보유하며 1680도에서도 작동 가능한 설계를 완성했습니다. 한화는 1527도 기술을 2029년까지 목표로 소재와 냉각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터빈은 고속 회전하며 반복 하중을 견뎌야 하므로 미세홀 가공 기술이 필수입니다. 두산은 200기 이상의 creep 테스트 장비를 보유하며 신뢰성 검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설명회에서 두산과 한화의 성과가 발표되며 협업으로 국산 엔진 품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초음속 전투기 개발 성공으로 자체 엔진 개발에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연구 개발 예산이 장기적으로 전환되며 소재 확보와 실증 시험 인프라 구축에 투자가 늘고 있습니다. 엔진 개발 성공은 기술 축적과 수익 기반을 확보할 강점을 지닙니다. 과거 도면을 받아 조립하던 수준에서 이제 성능 향상과 재설계 역량을 갖추었습니다.
KF-21 시험비행 보완점을 분석하며 양산형 기체에 반영하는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미국과의 협력은 일방적 기술 이전에서 대등한 파트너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과거 미국산 무기 도입으로 안정을 도모했지만 이제 독자 개발로 협상력을 키웠습니다. 상호 협력을 유지하며 라이선스를 주고받는 방식으로 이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 시기 보호무역 강화로 한국 방산업계의 부정적 여파가 우려되었습니다. 미국산 무기 구매 압력으로 록히드 마틴 등의 영향력이 커질 가능성이 제기되었으나 KF-21 개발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F-16, F-15K의 가동률은 FA-50보다 낮았던 과거와 대조됩니다. 이제 한국 공군은 미국 영향에 끌려가지 않고 독자적 생산 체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KF-21 양산으로 미국 방산기업 의존도가 줄며 미국이 한국 기술을 요청하는 경우도 나타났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르고 유익한 소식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